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부평구는 1년에 4번 공감글판 공모를 진행을 하고 있죠. 그리고 2025년 본편 공감글판 공모를 시작했습니다. 1월 6일까지 1인 3편까지 접수가 가능합니다. 문학작품 인용이 가능하지만 이 경우에는 출처를 정확하게 기재를 하시면 되고요. 최우수상으로 당선될 경우 30만 원 상당의 온누리 상품권 이음카드가 제공이 된다고 합니다. 어떻게 접수하는지 지금 한번 보여드릴게요.
부평구청 홈페이지에서 문안 공모 링크를 따라 들어가면 개인 인증을 진행한 후에 이렇게 문안 공모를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기본적인 인적사항들을 작성하고요. 문안이 창작인지 인용인지를 클릭한 다음 문안을 써주시면 됩니다. 동의한다는 내용까지 클릭하고 신청 눌러주면 끝!
참 쉽죠? 부평구민 여러분의 마음을 따스하게 녹여줄 본편 공감글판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